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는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하나 냈죠. 어떤 미션이었죠? 맞아요. 욕심 많은 아합왕이 나봇의 땅을 빼앗았어요. 그 땅에는 아주 아주 맛있는 과일이 나는 땅이었어요. 그 땅에 나는 맛있는 과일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과일을 그림을 그려서 목사님이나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하는 것이 미션이었어요. 와, 많은 친구들이 미션에 성공했어요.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 이제부터 목사님이 미션에 성공한 친구들을 불러줄게요. 그 친구들이 보내준 포도나무 모습이 여기에 보일 거예요. 어떤 친구냐면 우리 려원이, 그리고 우리 다윤이, 그리고 서정이와 서연이, 그리고 우리 하진이랑 시온이가 미션에 성공했어요. 우리 다 같이 박수 쳐줄까요? 와, 참 잘했어요. 이렇게 미션에 성공한 친구들, 목사님이 뭐라고 그랬죠? 이 중에서 추첨해서 맛있는 가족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치킨을 보내준다고 했어요. 자, 이제 목사님이 이곳에서 친구들을 뽑을게요. 와, 어떤 친구들이 당첨의 주인공이 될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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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시온이! 우리 이시온 친구가 당첨됐어요. 축하해요. 자, 이번에는 어떤 친구가 또 뽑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친구가 뽑힐까? 헉, 뽑았어요. 자, 하나, 둘, 셋. 우와, 우리 서정이가 뽑혔네요. 와, 축하드려요. 와, 원래는 두 친구들만 목사님이 뽑으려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서운해할 것 같아서 이번에는 한 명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누굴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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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우와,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우와, 우리 려원이 축하해요. 와, 이렇게 세 명의 친구가 당첨되었어요. 목사님이 맛있는 치킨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번에는 어떤 미션이 나올까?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많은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 주세요. 한번 참여했던 친구도 또 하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이야기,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나아만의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오늘의 말씀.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열왕기하 5장 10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람 나라에 나아만 장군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씩씩하고 용감하며 아람 나라에서 가장 많은 부하를 거느린 대장이었어요. 그런데 나아만은 오래전부터 한센병에 걸려 아팠어요. 이 병에 걸리면 온몸이 아파요. 피부가 썩어 냄새가 나고 고름이 흘렀어요. 의사도 이 병을 고칠 수 없었어요. 나아만의 집에는 이스라엘에서 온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아이였어요. <laughs> 나아만의 아내가 남편의 병 때문에 슬퍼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 아이가 말했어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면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분이 계시다니 내가 나아만 장군에게 꼭 말씀드려야겠구나. 나아만의 아내는 이 이야기를 나아만에게 전했어요. 나아만은 많은 부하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떠났어요. 아람 왕이 써준 편지도 가지고 갔어요. 이스라엘에 도착한 나아만은 이스라엘의 왕에게 아람 왕이 써준 편지를 전했어요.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아람의 나아만 장군을 이스라엘에 보냅니다. 그의 병을 고쳐주세요. 이스라엘 왕은 속으로 생각했어요. 큰일 났구나. 의사들도 못 고치는 병인데 어떡하지? 이 소식을 엘리사 선지자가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걱정 말고 나아만 장군을 자신에게 보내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을 엘리사의 집으로 보냈어요.
아람에서 나아만 장군이 오셨습니다. 나와서 맞이하세요. 나아만과 부하들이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나오지 않았어요. 엘리사 대신 심부름꾼이 나와서 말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몸이 깨끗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화가 났어요. 에이? 뭐라고? 저 요단강에 가서 씻기만 하면 내 병이 낫는다고? 직접 나와서 내 몸에 손을 얹고 병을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당장 집으로 돌아가자! 그러자 부하들이 나아만에게 말했어요. 장군님, 어려운 일도 아닌데 말씀대로 해보세요. 그래요. 가서 한번 씻어보세요. 나아만은 부하들의 말을 듣고 엘리사가 하라는 대로 하기로 했어요. 나아만은 요단강으로 갔어요. 풍덩 한 번, 풍덩 두 번, 풍덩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나아만은 요단강에 몸을 씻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우와, 매끈매끈 나아만의 병이 나아 피부가 깨끗해졌어요. 나아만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내가 다 나았다. 정말 깨끗해졌어. 나아만은 몹시 기뻐했어요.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갔어요. 엘리사 선지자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서야 이스라엘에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을 높이 찬양했어요. 제 선물을 받아주세요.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선물을 받지 않았어요. 저는 그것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또 말했어요. 앞으로는 다른 신에게는 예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리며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나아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우리도 나아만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자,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재미있게 들었어요? 나아만 장군이 엄청 엄청 치료하기 어려운 병에 걸렸었죠. 그런데 엘리사의 말 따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쁘게 예쁘게 병이 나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멋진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의 말씀 따라 멋진 제자가 되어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어 보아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마음속으로 쏙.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아만 장군이 아주 아주 아픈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 말씀 따라 그대로 했더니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멋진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위해, 그리고 그 가정 위에, 선생님들 머리 위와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미션 나갑니다. 오늘 미션은 나아만이 물속에 풍덩 이렇게 몸을 담궜더니 하나님 말씀 따라 했더니 몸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그렇다면 나아만은 물속에 몇 번 들어갔다 나왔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손가락 있지요? 손가락으로 몇 번 나갔는지 이렇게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목사님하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세요. 우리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요. 건강하게 재미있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모두 안녕!